안녕하세요. 저는 이번에 한국과학문학상 장편 대상을 받게 된 청예 작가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. 저는 오늘 허블에서 진행하는 What's on my desk 콘텐츠를 촬영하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요. 오늘 여러분들에게 라젤샵과 어울리는 소품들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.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물품은 바로 젤리인데요. 이 젤리는 소설 제목과도 연관이 있기 때문에 궁금하실 거예요. 왜 하필 젤리인지. 특히 저는 젤리 중에서 이 포도맛 젤리를 제가 제일 좋아하거든요. 젤리와 얽힌 일화라면 제가 이, 이 작품을 퇴고하는 와중에 코로나에 걸려서 오 일 동안 자택에서 격리를 한 적이 있어요. 근데 밥을 먹을 수가 없어서 오 일 내내 젤리를 먹었던 기억이 있어요. 그 정도로 제가 젤리를 정말 좋아해서 책상에 쌓아놓고 항상 지내거든요. 근데 이 소설에서는 젤리가 맛있고 달콤한 소재로도 나오지만 어, 굉장히 또 좀 새로운 의미로 등장하기도 해요. 그게 어떤 의미인지 독자분들이 한번 찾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거는 여기 영양제인데요. 정확히 말하자면 비타민 약병이고요. 제가 일 인 가구라서 저의 건강을 돌보는 사람은 저밖에 없기 때문에 영양제를 잘 챙겨 먹어야 돼요. 글 쓰면서 많이 아픈 적은 없었지만 저를 돌보는 건 저라는 생각을 늘 갖고 있어서 평소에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려고 노력을 하는 편입니다. 이 작품에서도 그 돌봄의 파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. 여러분이 생각하는 돌봄이나 간병의 의미는 어떠실지 궁금해요. 이 작품 속에서는 그 돌봄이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로 등장하기도 하거든요. 다음 세 번째는 바로 향수인데요. 어떤 사람에게 만났을 때 시각적인 자극뿐만 아니라 후각적인 자극도 기억에 오래 남는다고 해요. 그래서 누군가에게 특별한 향으로 기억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거든요. 이 향수 두 개는 제가 올여름에 유독 많이 사용한 향수들이에요. 하나는 더바디샵에서 나온 블루 머스크란 향인데요. 굉장히 좀 청아하고 좀 질량감이 넓은 그런 향을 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거는 화이트 머스크 프리 제품인데 이 제품을 먼저 뿌리고 그 다음에 이 제품을 뿌려줘요. 그러니까 이걸 베이스로 깔고 그 다음에 이거를 깔아줍니다. 그러면은 굉장히 시원하고 좀 뭔가 저 여자 되게 쿨할 것 같은데? 이런 느낌이 나는 향이 납니다. 한번 뿌려볼까요? 첫 번째로 이 향수를 가볍게 뿌려요. 위에 이걸 뿌립니다. 똑같은 위치에다가 좀 멀리서 너무 많이 뿌렸네요. 와, 약간 여름 같은, 음, 여름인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, 정말. 네 번째로 소개해드릴 건 바로 이 반짓고리인데요.
반짓고리는 제가 평소 책상 서랍에 늘 넣어두고 다니는 소품이에요. 왜냐하면 제가 옷에 실밥 튀어나오는 걸 보면 그걸 못 참는 성격이 있어가지고 항상 그 실밥을 자르거나 아니면은 실을 다시 이렇게 메워가지고 좀 옷매무새를 정리하는 그런 습관이 있거든요. 그래서 반짓고리를 항상 책상에 서랍에 보관하고 다닙니다. 이 소설에서도 바늘이 등장하고 그만큼 무시무시한 사건도 나옵니다. 어떤 사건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아! 그리고 그 다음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설명해 드릴게요. 바로 햄스터 물품입니다. 제가 책상에 항상 햄스터 물품들을 이렇게, 이렇게 넣어, 널어놓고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늘 보거든요. 소설에도 햄스터라는 단어가 딱 한 번 나와요. 딱 한 번 나오는데 그 한 번이 어디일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? 그 다음은 바로 이 명화 엽서입니다. 이 그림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몇 개 있는데요. 지금 보시면 이 파란색 컬러가 굉장히 뒤에 있는 배경과 대비돼서 눈에 띄죠. 이 파란색이 울트라마린이라는 컬러인데 과거에 청금석이라는 광물을 사용한 색상이에요. 근데 그 청금석이 당시에 정말 비싸게 거래가 됐기 때문에 웬만한 화가들은 이용하지 못했고, 또 화가들이 울트라마린 컬러를 꼭 표현해야 하는 그 부분에만 이, 이 안료를 사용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 작품을 보시면은 울트라마린 컬러가 굉장히 많이 사용됐거든요. 사스페라토라는 작가가 작, 작품에 있는 마리아를 표현하기 위해서 얼마나 많은 공과 시간과 또 노력을 들였는지 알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아요. 이처럼 명화를 보면은 그 속에 숨겨진 이야기를 알 수 있어요. 작품을 집필을 할 때도 그림을 보면서 나도 뭔가 저런 그림처럼 이중 삼중으로 숨겨져 있는 이야기를 쓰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영감도 받고 또 나 자신의 그런 의지를 다지기 위해서 항상 명화 작품을 걸어놓고 생활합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건 바로 이 다프트 펑크 앨범인데요. 제가 이 듀오의 진짜 완전 찐팬이거든요. 이 다프트 펑크의 특징이라면은 이분들이 부끄러움이 많은 아티스트라서 이렇게 헬멧을 쓰고 활동을 하시거든요. 그래서 그냥 딱 보면은 사람같이 안 보이고 무슨 로보트가 나와서 음악하는 것처럼 보여요. 굉장히 미래지향적인 느낌이 드는 그런 음악들을 많이 하고 계시는데, 음악을 들어보면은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있지만 또 nostalgic한 느낌도 되게 많아요. 감성적인 그런 음악도 하시거든요. 이 다프트 펑크의 음악을 들으면서 뭔가 미래의 느낌도 나고 과거의 느낌도 나는 굉장히 좀 오묘하고 매력적인 그런 작품을 나도 만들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그 생각의 끝에 나온 작품이 바로 이번에 출간하게 된 라스트 젤리샷이라는 도서입니다. 이 작품 속에서는 인간의 피조물인 인간이 아닌 다른 존재들이 나와요. 그 존재가 여태껏 인간이 만들어 놓은 여러 가지 가치에 대해서 어떤 특정한 사건들을 경험합니다. 그 경험을 통해서 인간과 인간이 아닌 것들이 만들어 나가는 이야기이거든요. 근데 그 이야기가 굉장히 아름답게 끝날 수도 있지만 뭐 때에 따라서는 좀 무시무시하게 끝날 수도 있어요. 그 어떤 감상을 여러분들이 느낄지 제가 정말 지금 궁금해하고 있거든요. 많이 많이 관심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되게 재미있거든요. <laughs> 이상으로 What's on my desk 콘텐츠를 마치겠습니다. 제 실제 책상, 책상은 이거보다 훨씬 더 깔끔하답니다.